아침부터 예쁜 장뽀롱. 우. 어제 그냥 초저녁부터 계속 자가지고, 어? 이제 벌써 일어나갖고 이제 잠 안 오지 이제. 그지? 장뽀롱. 뽀롱뽀롱 장뽀롱. 응? 우유유유유유 우유유유유유. 얼굴이 그냥 달덩어리요, 달덩어리. 응? 머리는 모털도사. <laughs> 얼굴은 달덩어리. <laughs> 장뽀롱. 누구 닮아서 잘생겼어? 아빠 닮았지? 응? 뽀롱뽀롱. 장크롱 장크롱. 음. 힘은 장사에다가 그냥, 응? 그냥 손가락 하나로 그냥 저런 것도 그냥, 그냥 들었다 놨다 그냥. 응? 장크롱. 장사. 장장사. 장장군. 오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음. 오요요요요요요요. 에? 아침부터 힘이 넘쳐? 어? 장장군? 장장군. 아침부터 힘이 넘치는 장장군, 우리 장군. 응? 응? 아빠 봐봐. 자, 그럼 아빠 봐봐. 우유히. <laughs> 놀아, 놀아. 어? 놀아. 놀아, 놀아, 놀아. <laughs>